여러분, 오늘 우리는 재의 수요일을 맞이했습니다. Ash Wednesday를 맞았습니다. 이날은 기독교 전통에서 사순절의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날 왜 필요하냐 이렇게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괜히 Ash Wednesday니까 무겁기도 하고 또 우울한 느낌이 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수요일, 재의 수요일을 통하여서 단순히 재가 고통과 죽음을 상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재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재의 수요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새로움을 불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진리를 한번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흙이고 먼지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보잘것없다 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신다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다, 이 진리를 말씀을 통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재의 수요일을 알 수 있는 진리는 우리는 흙입니다. 흙. 이것은 겸손의 고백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3장 19절을 한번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징벌이고 벌일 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죄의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그것을 넘어선 깊은 진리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흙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창세기 2장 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흙이라는 사실은 흙에서 태어났다는 사실, 이것은 우리가 죄로 타락하기 이전부터 우리에게 있었던 우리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빚으셨다는 것, 이것이 사실 우리의 구성이고 정체성입니다. 그러면 흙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우리가 흙이기 때문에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피조물.
흙은 그 자체로 형태가 없습니다. 어떻게 고정된 형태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흙이라도 땅에 쌓여 있으면 그저 밟히는 흙이 되고 맙니다. 누군가 그것을 빚어 주어야 작품으로 또 어떤 모양으로 의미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아니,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성공했는데, 내가 자수성가했는데, 내 힘으로 이루었는데 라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 그런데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사실 값없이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지만 주어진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태어난 시간, 또 태어난 나라, 태어난 가정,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DNA, 우리의 재능, 그리고 우리가 숨쉬며 살아가는 이 공기, 이 뛰고 있는 심장, 생각하는 뇌, 우리가 움직이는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힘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 내가 지금껏 살아오며 성취라고 이루었던 내 삶의 업적들까지도 돌아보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면 말라 죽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분리되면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흙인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또 우리가 흙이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연약하고 깨지기 쉽고 변하기 쉬운 존재입니다. 여러분, 흙의 특성을 한번 보시면 흙은 다양하게 변화됩니다. 물을 만나면 먼저 진흙이 돼서 막 형태가 무너지고 질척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흙이 햇빛 아래 오래 있으면 바짝 말라가지고 마른 모래가 되고 먼지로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갈라지기도 되고 하기도 하고 부서지기도 하고 단단하게 고정하지 못하고 또 바람이 불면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흙은 이리저리 흐트러지고 물러지고 깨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 너무나 쉽게 변합니다. 시험이라는 물을 만나면 견고할 줄 알았던 내 마음이 진흙처럼 무너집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재정이 부족하거나 또 관계가 깨지면 튼튼할 줄 알았던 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또 고난이란 햇빛 아래 오래 노출되면 마른 모래처럼 메말라 버립니다. 끝나지 않는 어려움이나 육체적 질병이나 반복되는 실패는 우리의 영혼까지 바짝 마르게 해서 자꾸만 하나님 앞에서 깨어지고 연약한 존재로 무너지게 만들어 버립니다.
또 세상이라는 바람, 유혹이라는 바람 앞에서 우리는 이리저리 휩쓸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유행에 막 휩쓸려 따라가기도 하고 사람들 말에 흔들리기도 합니다. 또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에 내가 휘둘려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좋다가도 내일은 저게 좋고 내일은 저게 좋다가도 오늘 돌아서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흙입니다. 성경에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베드로를 보면 예수님과 함께 할 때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런데 예수님과 분리되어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여종 한마디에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세 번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아침에 결심하죠. 막 아침에 내가 절대 아이들한테 화내지 않겠다. 오늘은 말 조심할 거야. 부정적인 말 하지 않겠어 하고 점심때쯤 되면 아이고 왜 내가 그랬을까라고 불평하는 게 우리입니다. 우리는 흙이기 때문에 변하기 쉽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또 우리는 흙이기 때문에 교만하면 안 됩니다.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이루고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해도 우리의 본질은 여전히 흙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도 흙입니다. 똑똑하고 노벨상을 많이 받았다 해도 흙입니다. 수백만이 따르는 유명인들도 결국엔 흙이 됩니다. 전도서 3장 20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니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우리가 살아가며 이룬 모든 것, 쌓아올린 모든 것이 결국 무엇일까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잊혀질 것들입니다. 우리가 살던 집, 우리가 모은 재산, 또 우리가 이룬 명예도 결국은 다음 세대로 넘겨야 할, 보내줘야 할 것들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오늘 재의 수요일 먼저 우리가 흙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흙임을 인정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흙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흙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도자기 장인이 흙으로 그릇을 만드는 그 장면을 보면 장인은 그 흙을 막 거칠게 다루지 않습니다. 세심하고 조심스럽게 귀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흙이 깨지기 쉬운 존재라는 흙의 성질을 알기 때문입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무너지고 너무 살살 해도 모양이 안 잡히고 너무 빨리 마르면 갈라진다는 것을 이 장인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우리가 흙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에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인내와 긍휼로 우리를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4장 8절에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고백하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흙입니다. 그러니 겸손의 고백이 우리 삶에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아무데나 버려진 흙이 아니라 장인의 손에 붙들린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져 가고 있는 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계를 숨기려 하지 마시고 이제 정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며 내가 흙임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흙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반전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흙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우리가 더 불행해지고 힘들어지게 될까요? 아닙니다. 시편 103편 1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기억하심이로다. 이 표현, 하나님은 우리가 먼지이고 흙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하신다입니다. 여기서 기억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자카르라는 단어인데 단순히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돌아보고 만져주시고 개입해 주시고 액티브하게 빚어주신다, 행동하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모가 아주 어린 자녀를 다룰 때의 모습입니다. 두세 살 된 자녀가 이제 걸음마를 배우고 막 걸어 다니기 시작하다가 이게 넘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부모님들이 반응하냐면, 야, 너 넘어지면 어떡해? 아직도 못 걸으면 어떡해? 이렇게 꾸짖지 않죠. 빨리 달려가서 괜찮냐, 상처도 싸매주시고 세워주시고 먼지도 털어줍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가 아직 어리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입니다. 시편 103편 13절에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우리를 결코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 넘어질 때, 죄악 가운데 헤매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야, 너 그것도 이겨내지 못해. 왜 그렇게 약해? 꾸짖지 않으시고 대신 네가 흙이고 먼지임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도우려 한다. 내 손을 잡아라.
다가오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엘 2장 12절 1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십니다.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들이 드러났을 때 회개의 의미로 옷을 찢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외적인 의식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속 진심입니다. 우리의 깨어진 마음, 우리의 정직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삶에 어떤 고백이 가득 차 계십니까? 또 삶에 어떤 무게를 짊어지고 가고 계십니까? 어떤 분은 결혼 생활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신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자녀 양육 때문에 불편으로, 좌절감으로, 또 어떤 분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힘들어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때문에, 재정의 압박 때문에, 관계의 깨어짐 때문에 마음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완벽하기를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대로 내게 오거라. 내가 지금 네 모습 그대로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은 나의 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2의 수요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가 흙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줄 아는, 그리하여 마음을 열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진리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흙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기에 우리는 은혜 안에 다시 시작할 수 있다입니다. 은혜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동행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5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러분, 오늘 제2의 수요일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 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이것은 죽음의 선언이 아니라 부활을 향한 여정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될 사순절 40일간, 이 40일은 십자가를 향한 삶의 여정이 되고 동시에 부활을 향한 우리 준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은 단순히 금식하고 절제해서 자꾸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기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영적 동행의 시간입니다. 게다가 이 40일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40이란 숫자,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은 40년을 방황했으며 그리고 우리는 이 40일을 통하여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스스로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40일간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핵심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40일간 내려놓음이 곧 채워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음이 곧 채워짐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새로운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교만을 내려놓을 때 우리 마음의 사랑으로 채워주십니다. 세상의 욕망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 나라의 갈망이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컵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미 무언가로 가득 찬 컵에는 새로운 물을 또 새로운 음료수를 담을 수 없습니다. 컵을 비워야 신선한 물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으로, 나의 생각으로, 나의 욕망이나 교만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제 그것을 깨끗하게 비워야 할 시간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사순절 이 40일은 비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비워질 때 채워짐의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사순절을 맞이한 오늘 어떻게 이 40일을 보내야 할까? 먼저 매일 하나님과 만남을 한번 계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만남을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바쁜 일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자꾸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40일만이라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가장 최우선에 놓는 시간, 아침에 10분이든 자기 전 10분이든 정해진 시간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큐티를 하시려고 애쓰실 필요 없습니다. 또 길고 장황한 기도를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내 진실함으로 깨어진 내 모습 그대로 내가 흙입니다. 주님, 나는 부서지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시간과 길이가 아니라 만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사순절 기간 나의 깨어진 관계를 한번 회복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에는 깨어진 관계가 너무 많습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어떤 오해 때문에, 마음의 상처 때문에 멀어진 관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순절 40일은 화해의 기간입니다. 십자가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해시켜 주신 것처럼 여러분, 이 기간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진실한 대화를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배우자와 대화가 단절되었습니까? 먼저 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부모님과 자녀와 해결되지 않는 갈등이 있다면 이 40일 기도하며 그분께 먼저 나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또 내 동료와 친구와 믿음의 동역자와 원치 않는 갈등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이 시간 한번 먼저 내가 손을 내밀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묶여있던 쇠사슬을 푸는 이 사순절 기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사순절 기간 해야 할 것을 마지막으로 감사와 나눔이 충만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났고 내가 관계를 회복해 나아간다면 마땅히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와 나눔이 충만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꿉니다. 불평에서 감사로 바꾸고 불만에서 만족으로 바꾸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전환시킵니다. 사순절 기간 매일 세 가지씩 한번 감사의 고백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아, 따뜻한 커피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가족들이 웃어줘서 너무 기분이 좋다. 수요여성 예배 나와서 너무 행복하다. 아주 작은 나눔이라도 감사로 나눈다면 우리의 삶이 조금씩 전환될 줄로 믿습니다. 나눔은 감사를 통하여 그 은혜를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물질적 나눔도 좋고 시간적 나눔도 좋습니다. 재능의 나눔도 좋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나눔을 통하여 사순절 40일간 이웃과 관계 회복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다시 한번 형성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을 활짝 여는 것, 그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분으로 내 마음을 충만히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진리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흙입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없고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존재입니다. 그러니 겸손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흙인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2의 수요일, 생명을 향한 여정의 시작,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시작, 이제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며 부활의 영광을 준비하는 귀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흙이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린 귀한 흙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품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